안녕하세요, 레드존 비디오입니다. 쌍용차 토레스가 사전계약을 앞둔 시점에 카탈로그와 가격표가 공개됐습니다. 공개된 토레스의 시작 가격은 약 이천칠백만 원으로 현대차 기준으로 투싼 시작가격 이천사백삼십오만 원보다 비싸고 싼타페 시작가격 삼천백오십육만 원보다는 저렴합니다. 가격만 비교해보면 투싼과 싼타페 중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카탈로그와 가격표가 공개된 만큼 토레스에 관심이 있다면 벌써 구매할 차량 견적을 짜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사실 자동차 가격에 대한 평가는 주관적인 요소가 강한 만큼 제가 비싸다 싸다 말할 수는 없을 듯 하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선택사양으로 분류된 무릎 에어백을 이왕이면 기본 사양부터 포함했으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쌍용차가 후발주자인 만큼 안전에 타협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으면 좋을 텐데 말이죠. 그리고 제가 못 본 것일 수도 있는데 내리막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 등 오프로드 주행에 용이한 기능이 없는 듯 하네요. 이 부분은 한번 확인해 봐야 할 듯 합니다. 또한 중형급 에스유브이라고 표방하면서 이 열 시트에 슬라이딩이나 reclining 기능 유무를 표시 안 했네요. 이 점은 조금 아쉬운 대목입니다. 다만 사전계약표인 만큼 정식 공개 가격표를 봐야 제대로 판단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사전계약 기간인 만큼 세세한 제원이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투싼과 싼타페 중간에 가격을 책정한 만큼 투싼보다는 크고 싼타페보다는 작을 거라 예상됩니다. 엔진 배기량과 출력까지 고려해본다면 토레스와 가장 비슷한 경쟁 모델은 아마도 쉐보레 이쿼녹스라고 생각되지 않을까요? 토레스가 이쿼녹스와 비교시 가장 잘 드러나는 강점은 가격입니다. 미국에서 현지 생산하는 이쿼녹스는 삼천백만 원부터 시작하는 데 비해 토레스는 이천칠백만 원이죠. 자세한 것은 이쿼녹스와 토레스 두 차량의 가격표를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이 외에도 혼다 씨알브이, 토요타 알에이브이포 등 일본산 에스유브이 모델들과도 직접적으로 비교 가능하고요. 이들 모델과 가격과 옵션 사양 비교해보면 가격 경쟁력은 토레스가 확실히 우위입니다. 음, 저의 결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국에서 생산되는 삼천에서 사천만 원대 컴팩트 에스유브이 모델과 비교시 쌍용 토레스는 더 저렴한 가격에 더 많은 편의, 편의 사양을 갖출 수 있는 에스유브이라는 포지션을 설정 후 소비자들에게 어필하는 마케팅을 구사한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을 거라 봅니다. 현대 기아차 에스유브이들과 비교시 토레스는 좀 어중간한 위치에 있습니다. 스포티지나 투싼과 비교하기엔 좀 애매모호하고요. 반대로 싼타페와 쏘렌토하고 비교하기엔 차이가 좀 납니다. 또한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 스포티지 투싼과 비교하기엔 토레스가 불리합니다.
다만 쌍용차가 딱 하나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현재 현대기아차의 경우 반도체 부족으로 인해 하이브리드 모델 중심으로 차량 출고가 크게 지연되고 있는데요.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경우 최대 십팔 개월 이상 기다려야 한다고 합니다. 토레스가 반도체 공급이 원활하고 출고가 빠르다는 가정하에 현대기아차 에스유브이들보다 빠른 출고를 장점으로 내세우면 현대기아차 에스유브이들을 하염없이 기다리는 소비자들의 마음을 돌릴 수도 있다고 봅니다. 토레스가 쌍용차 코란도 껍데기 바꾼 버전이니 많이 하는 말이 좀 있는데요. 저는 쌍용 티볼리 혹은 티볼리 에어 관계처럼 코란도를 short body, 토레스를 long body 포지션이라고 생각됩니다. 이건 순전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쌍용차가 많이 어려운 상황인데 토레스가 저는 잘 팔렸으면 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선택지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